약간 세뇌당하는 것 같은데.
판매하려고 온 거 아니었어요?
지금 플러스 원.
어? 야, 대박.
어.
자, 우리 두 여배우를 위해서 삼 플러스 원! 세개 사면 하나 줄게.
우린 딴 사람 안 팔아. 너네만 팔아.
이 기회를
어?
소비자 됐는데?
놓치면 안 돼요, 진짜.
근데 사고 싶어.
오, 야,
사야 돼.
이게 왜냐면
넘어간다, 넘어가.
사야 돼.
우리를 위한 게 아니라 너희를.
저 결정했어요.
어, 그래.
저 맛별로 네 박스를 살게요.
오케이.
어.
그러면 세 박스 사는 거니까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야! 좋아요.
똑같이?
네, 똑같이 할게요.
어, 똑같이.
아, 맛별로 챙겨주세요.
똑같이? 오케이.
맛별로 인쇄소 와보면 아, 그냥 붕어빵도.
별로. 자.
네.
아,
진짜야?
아, 정확히 여기 보면 운동하라고.
진짜 결제했어.
아, 집에 조심히 잘 가고, 우리.
뭐야?
어.
지금 돈만 치고 가는 기분이야.
자, 가자. 우리 먼저 빠지자고. 여기 저, 가, 빠져.
우리 여기 판매하러 온 걸로 아는데.
우리 돈을 계산했어.
물도 맞고 땀도 흘리고 가셨네?